골프는 클럽을 다루는, 도구를 다루는 스포츠잖아요. 그러면은 이 그립을 어떻게 잡고 어떻게 힘을 써야 되는지가 진짜 중요한데, 우리는 손목에 힘이 있고 손바닥에 힘이 있고 손가락에 힘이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클럽이 무겁다고 느끼는 순간, 아니면 컨트롤하려고 하는 순간 모든 힘을 다 주게 되죠. 얘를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싶거든요. 근데 보통 프로들은 채찍질이라고 하죠. 이게 가볍게 가볍게 손목을 부드럽게 써야지 클럽의 힘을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이걸 쉽게 못 풀어요. 왜냐하면 너무 덜렁덜렁거리면 불안하기 때문에 정타가 안 맞을 확률이 높아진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레슨하면서 줄넘기 얘기를 진짜 많이 하는데, 줄넘기를 하다 보면 우리가 빨리 돌려야 되죠. 근데 그립이라는 그 손잡이를 잡고 돌리게 되면 얘를 꽉 잡고 빨리 돌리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얘를 부드럽게 잡고 빠져나가지 않을 정도로만 잡고 손목을 이용해서 빠른 원을 그리죠. 골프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느낌의 핸들링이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얘를 쇳덩이다 보니까 휘는 게 아니고, 휘긴 하지만 이게 휘는 걸 못 느끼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재빠르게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이 손에 힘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걸 푸는 방법을 한번 연습을 해보려고요. 이게 이거 한 가지만 된다고 되는 건 아니지만 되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뭐냐면 우리는 그립을 잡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손목의 힘, 손바닥의 힘, 손가락의 힘이 있는데, 손가락은 좀 단단하게 잡아야 되겠죠. 클럽의 힘이 있으니까 이건 견고해야 되는 거고, 아까 줄넘기 얘기할 때 보면은 제일 많이 풀어져야 되는 구간이 손목이에요. 그래서 손가락은 조금 얘를 받치고 있는 힘을 주고 손목의 힘이 빠져야 됩니다. 그러려면 자, 보세요. 우리가 얘를 어떻게 하죠? 꺾었다가 던지고 꺾었다가 던지려면 지금처럼 손목이 넘어갔다가 이렇게 펴져야 돼요. 그죠? 이거를 꽉 쥐고 갔다가 꽉 쥐고 가는 게 아니라 넘겼다 던지려면 우리가 이렇게 부드럽게 손목을 써야 되죠. 헤드 끝을 넘겼다가. 그러면 잘 움직이는 데가 어딜까요? 손가락일까요? 손목일까요? 이게 손목이에요. 잘 보면은 우리가 코킹을 하면 거의 이걸 펴는 분들도 있지만 위쪽 손목에 힘이 빠지면서 이렇게 넘어갑니다. 이렇게 넘어가고 얘가 받쳐져 있던 힘을 이렇게 릴리즈를 시키면 이 손목이 이렇게 다시 펴지면서 클럽을 이렇게 던지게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위쪽 손목에 힘을 빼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이게 딱 그립이 있으면 보통 엄지를 이렇게 누르면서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은 얘가 여기가 단단해지기 때문에 굉장히 견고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여기가 꽉 위에 부분 엄지를 꽉 누르고 있으면 이 힘이 다 위쪽으로 가요. 그래서 이쪽 손목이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얘를 이렇게, 이렇게 꽉 붙잡고 다니는 셈이 돼요. 안정감은 있죠. 그러나 부드럽게 휘둘릴 수는 없다. 손가락을 이렇게 잘 잡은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힘을 이렇게 손목을 한번 이렇게 바우 시켜보는 거예요. 이렇게 기울여 보면 엄지를 탁 떼도 아래쪽 손가락으로 붙일 수가 있어야 돼요. 잡을 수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아래로 탁 내렸을 때 이 왼쪽 뒤 걸림새와 손가락으로 탁 이렇게 잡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아보면 위쪽 힘이 빠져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엄지 쪽에. 그러면 아래쪽 손목 각도만 죽고 위는 이완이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그럼 힘을 이렇게 내리다 보면 헤드는 아래로 쿵 떨어집니다. 그러면 헤드 무게를 잘 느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얘를 꽉 잡고 있으면 이렇게 움직이는 셈이 되죠. 그러면 헤드 무게가 지켜져야 되기 때문에 제가 더 힘을 주게 돼요. 아래쪽으로 탁 받쳐서 위 손목이 탁 하고 힘이 빠져서 아래 손목으로만 딱 받치면 다시 여기 위에 힘이 없기 때문에 튕겨 올라가요. 탱 이렇게 올라갈 수 있죠. 그러면 우리 코킹을 했다가 이 붙잡고 있는 게 아니고 아래로 내려서 손목에 힘이 뺐다가 다시 땡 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죠. 그래야 얘를 이렇게 탱 돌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이 그립을 어디를 잡고 어디를 푸는지를 알아야지 얘를 좀 쉽게 다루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막대기처럼 백 퍼센트의 힘을 잡고 막 움직이다 보면 몸하고 클럽하고의 속도가 똑같아지면서 점점점 더 힘을 빼기 어려워지는 거죠. 클럽을 이렇게 뭔가 이렇게 탁 던졌을 때 헤드 무게가 이렇게 손에서 촉 뽑혀 나가는, 뭔가 이렇게 촉 뽑혀 나갈 것 같은 여기만 딱 받치시면 돼요. 그게 탁 빠지면 내가 수건 탁 하고 돌아오듯이 밑으로 탁 하고 빼면 얘가 관성에 의해서 탕 하고 튕겨 오릅니다. 탕, 요 느낌을 우리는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헤드 무게로 휘두를 수 있다. 아래로 내려가고 여기 위에 힘만 빼놓고 이렇게 덜렁덜렁 양손 엄지를 이렇게 덜렁덜렁 해놓고 올려서 내려서 다시 올려보세요. 올려서 내려서 다시. 이러면은 막 춤을 추면서 뺑 하고 놓쳐질 거고 밸런스가 너무 안 좋을 텐데 이런 놓쳐짐의 힘을 잘 이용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래쪽만 더, 위는 힘 빼고 다시 올라가기. 통, 통, 위에서 아래로 통 내리고 통, 이렇게. 그래야지 회전도 쉽고 릴리즈도 잘 됩니다. 다시 올라가서 싹 아래쪽으로만, 아래쪽으로만 힘을 주고 탕 이렇게 올라오게 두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동작을 인위적으로 막 이렇게 누르고 당기고가 아니라 힘을 내 각, 내 몸에 있는 근육을 잠깐 이완시켰다가 오는 이런 움직임을 쓸수록 얘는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통 치고 올라오는 거죠. 통, 통, 통. 이런 힘이 아니고 내려가서 횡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상태를 아래쪽에 받치고 위쪽 손목은 힘을 빼고 하나. 그러면 얘가 날아가듯이 갈 거예요. 내가 힘을 약간 놓칠 것 같은 느낌이 들어도 꼭 해보셔야지 헤드의 흐름을 알게 됩니다. 그 꺾임과 풀림에 대한 부분을 잘 하시는 분들이 힘을 잘 빼고 스윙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스피드도 늘어나고 오히려 몸에 힘이 빠지기 때문에 클럽 쪽에 힘을 전달하는 데는 훨씬 더 유리해지실 거예요. 아래쪽에만 받쳐서 위에 손목 힘 빼고 요렇게만 아래쪽만 클럽을 잡고 있다. 요런 느낌으로 자꾸 쳐보시면 됩니다. 텅, 둘, 텅, 이런 힘으로.